제13회 대한민국 강소기업 포럼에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 해주고 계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권나은입니다. 환영합니다. 먼저 오늘 행사 순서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개막식, 시상식, 기조강연, 두 개의 강연, 그리고 패널 토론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2011년을 시작으로 올해 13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강소기업 포럼의 주제는 벤처 생태계 혁신성장 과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13회 대한민국 강소포럼의 개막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말씀으로 오늘 포럼의 문을 열어주신 변동식 사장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중소벤처기업부 이영 장관님의 축사를 청해드릴 순서입니다만 장관님께서 국회 일정으로 부득이하게 참석하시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신 영상으로 포럼의 개최 축하 말씀을 보내주셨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오영교 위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앞서 네 분께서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것처럼 보다 많은 분들께 오늘 포럼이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2023 대한민국 강소기업 대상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은 중소기업중앙회 회장상, 벤처기업협회 회장상, 중소벤처기업연구원 원장상, 파이낸셜 뉴스 강소기업 대상 혁신상, 성장상, 글로벌상, 조직문화상, 고용창출상 시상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시상을 하기에 앞서 이번 심사의 심사위원장이신 서강대학교 경영대학 임채훈 교수님의 심사평이 있겠습니다. 임채훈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수상의 영예를 안은 2023년 대한민국 강소기업 대상 수상자분들을 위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소기업중앙회 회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중소기업중앙회 김기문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다음 호명되신 수상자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중소기업중앙회 회장상 파크시스템스.
상장 중소기업중앙회 회장상 파크시스템스. 귀사는 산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에 기여하였기에 2023 대한민국 강소기업 대상 중소기업중앙회 회장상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정면을 보시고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